신라시대 하면 불교를 빼놓을 수 없죠. 울산에서 불교 문화를 화려하게 꽃피웠던 곳이 있는데요. 바로 문수산입니다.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을까요?
계절이 변하는 걸 가장 빨리 알아챌 수 있는 게 바로 이 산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문수산을 바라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이 문수산이 고려시대 이전만 해도 산 이름이 달랐어요.
그래요?
예.
어떤 이름이었어요?
영축산이라는 이름이었거든요. 그 이름이 영축, 문수, 그리고 남암 이렇게 다 갈라졌죠. 이곳은 말 그대로 자연을 제일 빨리 감지할 수 있는 곳이고, 지금 흘러내리는 이 천 있잖아요. 이 천이 청량천이에요. 바로 우리가 외한강 편에서 외한강의 물줄기를 이야기할 때 이 청량천을 이야기했어요. 이 청량천이 쭉 뻗어내려가다가 두왕동 쪽에서 두왕천하고 만나요. 만나가지고 외한강으로 뻗어나가는데 외한강 끝에는 뭐가 있었느냐? 신라시대의 국제무역항, 그 무역항이 있던 곳이 외한강. 그래서 이 외한강을 따라서 쭉 올라온 이곳에 불교의 여러 가지 것들이 담겨 있었던 거예요. 오늘 그 현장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정말 궁금한데요, 선생님?
그렇죠. 한번 그 궁금한 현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네. 네, 가보시죠.
울산 사람이라면 한 번은 가봤다는 문수산. 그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곳은 뿌리 깊은 역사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문수산 가는 길에 참 아름다운 마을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그렇죠.
어떤 마을들인가요?
울산의 마을들 가운데 굉장히 오래된 마을이 많아요. 그 중에서도 아마 으뜸에 들어갈 마을이 바로 이 부근에 있습니다. 영축마을, 망해마을 이런 이름들이 있었는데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곳은 이제 영해마을이거든요. 영축마을과 망해마을이 한 글자씩 따가지고 영해마을이라고 하죠. 근데 그 마을 이름들은 얼마나 오래됐느냐면 삼국유사의 기록에 보면 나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영축사, 망해사 이런 절들이 나와 있으니까 이 절들과 연관된 마을들이 있었다는 것은 통일신라 이전부터 이곳에 마을이 형성돼 있다는 거고, 그 마을 이름이 분명하게 기록이 돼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굉장히 아파트도 있고 새로운 집들도 많고 이렇잖아요. 근데 불과 이게 한 10여 년 전만 해도 이런 모습이 아니었어요.
어떤 모습이었어요?
완전히 시골이었죠. 이곳에 이제 저기 5대 5천 마을 사람들을 이주하고 또 뭐 이렇게 아파트도 짓고 울주군청이 들어와 있거든요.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 자리가 완전히 달라졌죠. 그래도 조금만 올라가 보면 예전 마을의 모습들을 찾을 수 있고, 그래서 이곳에는 청량천이 있잖아요.
네.
이 청량천의 맑은 물 때문에 청정 미나리가 굉장히 유명했다고 해요.
봄하면 또 미나리잖아요.
그렇죠. 봄 되면 또 미나리. 그래가지고 이게 시민들이 참 많이 찾는, 즐겨 찾는 마을이기도 한데, 거의 1000년 넘은 이런 마을, 신라시대부터 있었던 마을이라는 걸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네.
천년이 넘는 역사를 간직한 영해마을에는 기록에만 남아있던 사찰이 하나 있었는데요. 신라시대의 울산 대표 사찰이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되게 허허벌판인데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가 영축사지라는 절터입니다. 절터.
아, 여기가 절터요?
폐사지. 이 영축사지라는 곳이 있는 이 위치가 바로 문수산 아래거든요. 문수산은 옛날에 무슨 산? 영축산이라는 이름이었거든. 이 영축산이라는 이름인데 지금은 일부가 영축산, 문수산, 이렇게 남암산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아, 네.
이 일대가 과거에는 완전히 불교의 성지였어요. 사람들은 이제 울산이라는 땅을 서라벌, 즉 동경, 신라의 수도, 이 신라의 수도에서 조금 변방으로 생각하는데 아니고 왕경에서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땅이 바로 울산이라는 걸 증명하는 게 바로 이 문수산 자락입니다. 이 문수산 자락에는 동쪽에 감은사지가 있듯이 이 서쪽 편에는 영축사지라는 절을 두고 엄청난 불교 국가를 만들려고 했던 증거가 이 바로 이곳에 남아있죠. 특히 문수산 자락에는 여기 망해사, 그리고 여기 영축사, 청송사, 이런 큰 사찰들이 세 개가 자리했고, 그 부속되는 절들이 또 많아가지고 문수산과 영축산 아래는 절이 한 10여 개가 넘는 절들이 신라시대부터 자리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절터가 엄청 커요, 보니까.
네, 그렇죠. 이것도 일부의 절터일 뿐이고 실제로는 감포의 감은사에 버금갈 만한 절이 바로 이 절이었다.
수도 경주의 주요 사찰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영축사는 신령스러운 매의 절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신비로운 창건설화가 전해집니다.
이 영축사가 지어졌을 당시 특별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나요?
그렇죠. 이 영축사는 이 절을 지었을 때의 당시의 이야기가 분명히 기록으로 남아있어요. 고려시대의 스님 일연이 지은 삼국유사에 분명하게 남아있거든요. 신라시대의 31대 신문왕 시절에 여러 이제 신하들도 많고 뭐 했는데 그중에 충헌공이라는 왕하고 굉장히 가까운 그분이 이제 이 일대에서 가장 유명한 온천이 동래 온천이었어요. 이 동래 온천에서 몸을 뭐 좀 휴양을 하고 치료도 하고 하다가 울산으로 올라오는 길에 굴정역이라는 곳에서 쉬었다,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굴정역이 어디냐면 지금의 구라예요. 거기서 매사냥을 하는 것을 구경하게 돼요. 이 매가 꿩을 쫙 쫓다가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거든. 신하들이 막 찾아러 갔는데 쫓아가다 보니까 굴정현이라는 사무소가 있어요. 관청이 크게 있었는데 이 인근의 어떤 우물가 쪽에서 방울 소리가 들렸는 거라. 가서 보니까 매가 우물 안에 있는 꿩을 노려보고 있는데 그 눈빛이 좀 예사롭지 않아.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매가 날개를 크게 펼치고 그 안에 새끼를 품고 있는 거야. 보호하는 거지. 동물도 자비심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한 거야. 그 이야기를 바로 신문왕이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래 올라오다 이런 이런 걸 봤습니다. 이러니까 지관하고 뭐 점쟁이 그 술사들이 있잖아요. 그 이야기 쭉 치더라. 아, 그곳은 바로 절을 짓기에 굉장히 좋은 땅이다. 그래가지고 신문왕의 지시로 관청을 흘어내고 여기에 큰 사찰을 지었던 겁니다. 그 사찰의 연원이 스토리가 담겨 있는 절이 바로 영축사입니다.
염원한 이야기를 품은 영축사가 사람들에게 모습을 드러낸 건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영축사를 발굴했을 때 전국이 떠들썩했습니다.
뒤에 보니까 돌도 있고 또 기와도 보이는데요. 당시에 발굴된 게 많았나 봐요.
그렇죠. 여기 영축사, 이 영축사지는 1990년대쯤에 아, 이거 중요성을 생각해가지고 문화재로 지정을 해서 1998년인가 아마 지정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울산박물관이 개관하고 난 다음에 첫 번째 대형 발굴 사업으로 영축사를 택했어요. 2012년부터 5차례에 걸쳐서 이게 발굴을 했어요. 한 1700여 점의 그 유구나 유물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어떤 것들이 나왔어요?
대표적으로 여기 뒤에 있는 것처럼 이게 이제 이건 탑들이거든요. 통일신라 시대를 구분하는 가장 결정적인 탑은 바로 3층 석탑이에요. 무엇을 생각하면 되느냐면 감포에 있는 감은사지에 가면 3층 석탑이 양쪽으로 들어서 있죠. 그리고 가운데는 금당이 있어요. 쌍탑 1금당이라는 게 통일신라 시대를 구분하는 가장 특징적인 사찰의 형태거든. 그게 바로 여기에 있어요. 또 저기 보면 기부도 남아있고, 기부는 거북이 형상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영축이라는 이름을 새긴 기와장도 발견됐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아, 영축사가 있었던 곳인 거라 확실하게 알게 된 것이고, 특히 여기 석조여래 자상, 석가모니가 앉아있는 돌로 새긴 것의 일부가 발견됐는데 그것도 이제 발견됐고, 그리고 여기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회랑이 발견됐어요. 회랑.
회랑이요?
회랑은 뭐냐면 궁궐을 둘러싸고 있는 그쪽으로 가는데 지붕이 되어 있는, 지금의 아주 쉽게 생각하면 뭐냐면 전통시장에 하면 아케이드, 양쪽으로 아케이드 회랑이라고 해요. 그 회랑. 그 회랑이 남아있다. 특히 굉장히 스토리가 있어 보이는 이 절이 어떻게 해서 사라지게 됐는가를 알게 하는 고려시대 것으로 추정되는 게 한 3개나 발견됐어요.
3개나 발견됐네요.
예, 청동향로, 청동시루, 이런 청동완 이런 게 발견됐거든요. 근데 굉장히 좀 재밌는 거는 향로 하면은 신라시대 백제무왕, 향로, 국보 생각나거든요. 그 향로가 어떤 과정을 거쳤냐면 급하게 파묻은 흔적이 있었거든. 여기에 있는 청동 향로, 청동 시루도 땅 속에 파묻었는데 의도적으로 누군가가 파가지고 거기에 청동 향로를 놓고 그 위에 청동 시루를 덮었단 말입니다. 아마도 그 당시 일본이 외적이라든지 아니면 몽고군이라든지 경주의 황룡사나 이런 거 전부 몽고가 침략했을 때 다 불타버렸거든. 그 무렵에 여기에 있던 사람들이 이 절에 있는 귀중한 것들을 땅속에 파묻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런 흔적이 분명히 이제 땅속에 파묻은 흔적으로 나타난 거죠.
신라시대부터 고려시대까지 역사를 함께 해온 영축사는 규모부터 의미까지 남다른데요. 신라시대에 부처님을 모신다는 의미는 지금과는 달랐습니다.
혹시 만파식적이라는 그 물건에 대해서 들어봤어요?
아니요, 그게 뭔가요?
통일신라시대에 우리가 이제 문무대왕, 아들의 신문왕 이 이야기할 때 감은사, 그 문무대왕의 무덤 이야기하잖아요.
네.
그때 나오는 이야기 중에 만파식적이라는 게 있어요. 그 만파식적으로 유명한 왕이 바로 신문왕이거든요. 신문왕이 바로 이 영축사를 창건한 왕이에요. 신문왕을 신라시대의 태종이라고 하거든요. 아버지가 통일신라를 완성한 이후에 나라가 굉장히 혼란했거든요. 그때 왕권을 강화하면서 제일 중심으로 삼은 게 뭐냐면 부국강병. 이 부국강병을 위해서 울산이라는 이곳을 신문왕은 주목을 한 거죠. 그래서 이곳에 불사를 일으키는데 문수산을 중심으로 해서 사찰을 많이 지어요. 여기서 바로 바라보이는 게 동해바다거든요. 불사를 일으켜가지고 이 동해바다가 안전하게 바다에 배들이 무역상들이 오가게 만드는 거. 그래서 그것이 잘 되면 뭐 나라가 강해지니까 그걸 위해서 이 영축사를 비롯해서 망해사라든 여러 절을 지었던 거예요.
강해지, 예. 부국강병의 그 염원을 담아서 여기를 지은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신문왕이 자기 재위 기간 동안에 그런 것을 많이 했고 그런 불사를 해가지고 울산을 굉장히 중요시했기 때문에 울산이라는 곳에 국제무역항이 한 신라 천년의 어떤 굉장한 역할을 하는 그런 배후 항만도시로 클 수 있었죠.
종교의 힘을 빌려서라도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신라왕의 염원이 영축사에도 깃들어 있는데요. 그 흔적이 제대로 남아있지 않은 건 안타까운 일이죠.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이 영축사가 참 중요했던 곳이었던 것 같은데 이 복원 사업은 할 예정인가요?
5차례 발굴하면서 너무 많은 것들이 나왔기 때문에 복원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참 많았고, 최근에도 울산시 의회에서 이 문제가 거론이 됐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복원 계획도 가졌어요. 가졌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이런 불산을 지방자치단체, 광역단체가 할 것인가 아니면 국가유산청이 할 것인가, 이 고민을 해봐야 되거든요. 이런 시설은 국가유산청에서 맡아가지고 국비를 투입해서 복원하는 게 낫다. 그래야만 좀 더 잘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런 것들 때문에 쉽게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만 반드시 해야 될 부분이고 꼭 그렇게 되리라고 믿고요.
영축사 복원 사업이 꼭 돼야 할 이유가 있다면서요?
그 감포에 가면 감은사지가 복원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감포 감은사지와 이견대 그리고 수중왕릉을 중심으로 굉장히 관광 콘텐츠가 잘 갖춰져 있거든요. 구구와 연계해서 이쪽 문수산, 영축산 자락의 불교의 어떤 콘텐츠들, 이런 것들이 같이 연계되어야만 신라의 불교 문화의 어떤 제대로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복원이 되어야 됩니다.
단순한 불교 유적이 아니라 신라시대의 울산은 번영을 누렸던 곳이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영축사의 복원은 울산의 자긍심을 높이는 일입니다.
울산실록의 영축사 어떻게 기록하면 될까요?
고려가 불교를 굉장히 중요시했던 국가였는데 고려가 멸망하고 난 뒤에 조선으로 넘어오면서 이 영축사, 이 지명이 양산으로 빼앗겼어요. 이곳은 영축사라는 이름이 이제는 완전히 거의 사라지다시피 하고 문수산 이름으로 더 알려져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본래 영축산, 우리나라 땅에서 영축산은 이곳이었어요. 신라의 국제무역항으로서의 울산, 그리고 울산이 1000년 전에 어떤 도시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어떤 정체성, 그런 것과 연계해서 이 문수산 자락은 역사적으로, 장소적으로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일대를 잘 복원하고 관광 컨텐츠로 만든다면 울산이 가지고 있는 1000년 전의 어떤 위상을 제대로 보여주는 역사 문화도시로서의 컨텐츠가 강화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잘 복원해서 잘 남겨줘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라시대에 울산이 갖는 위상을 알려주는 척도, 그 중심에 영축사가 있습니다.